뭐야? 아니 자고 일어나니 여긴 어딘가? 아무도 없느냐? 아, 배고파. 라면이나 먹어야지. 여봐라! 뭐야? 무엄하다. 어디서 나랑 눈을 똑바로 마주치는 게냐? 아저씨가 불러서 쳐다본 건데요? 아저씨? 무엄하다! 아저씨 촬영 중이세요? 촬영? 그것은 무엇이냐? 완전 컨셉 대박이네. 컨셉? 그건 또 무엇이냐? 아, 몰라 몰라 몰라. 저는 배고파가지고 편의점 가서 라면이나 먹을 거예요. 짐도 배가 고프구나. 네, 알겠습니다. 뭐야? 아, 맛있겠다. 어, 깜짝이야. 배가 고프구나. 아, 맛있는 냄새가 나는구나. 아, 이거 라면인데요. 라면 냄새는 못 참죠. 어이, 춘다는 말은 안 했는데. 아니, 이 맛은! 표고버섯의 향, 대파의 향, 그리고 진한 육고기의 향, 이 세 가지 향이 어우러진 이 맛은 뭐야? 라면 처음 먹어본 사람처럼 무섭게 왜 그러세요? 세 가지의 맛, 석삼, 당귀향, 작은 손, 라, 밀가루면 세 가지의 향을 작은 손에 담았다고 하여 삼양라면이로구나. 오, 맞아요. 삼양라면.